여러분은 외출할 때 반드시 챙기는 물건 무엇인가요? 네, 대부분이 핸드폰과 지갑은 꼭 챙겨서 외출하실 텐데요. 요즘에는 핸드폰으로도 결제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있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많은 분들은 지갑을 챙기실 겁니다. 지갑은 풍수적으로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아주 중요한 소품인데요. 요즘 내가 재물운이 꽉 막힌 느낌이 든다면 지갑을 꼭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갑에 이 물건을 넣고 다니면 재물운이 나빠지고 기가 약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지갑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재물운이 폭발적으로 쏟아질 수도 있고 반대로 금전운이 나빠질 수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매일 사용하는 지갑에 있으면 안 되는 물건과 금전운을 폭발적으로 올려주는 지갑 풍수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금전운 올리는 방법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재물운 꽉 막히게 하는 지갑에 절대 있으면 안 되는 첫 번째는 영수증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물건을 구매한 후 지갑에 영수증을 넣어두고는 깜빡 잊은 채 계속 넣어 다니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갑에는 절대로 영수증을 보관해서는 안 됩니다. 영수증은 대표적인 버려진 기운이라 볼 수 있습니다. 지갑은 돈이 머무르고 재물운이 드나드는 중요한 곳으로 돈이 들어와야 하는 지갑에 돈이 나간 증표인 영수증을 두는 것은 빠져나간 재물운이 머물러 있는 형국과 같습니다. 영수증은 바로바로 버려주시거나 따로 보관할 곳을 마련해서 보관해 주셔야지 지갑에 두고두고 계속 가지고 다니는 것은 풍수적으로 최악의 행동인 것입니다. 습관적으로 영수증을 지갑에 넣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바로 지갑 확인하셔서 영수증이나 오래된 물건이 있다면 바로 버리시기 바랍니다. 재물운 꽉 막히게 하는 지갑에 절대 있으면 안 되는 두 번째는 명함입니다. 아마 명함을 지갑에 넣어 다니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지금 한번 지갑을 열어서 명함이 있다면 확인해 보세요. 다 기억이 나는 분들의 명함인가요? 아마 누구인지 얼굴도 기억 안 나는 사람이 명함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명함에는 작게나마 그 사람의 기운이 담기게 됩니다.
특히 이미 돌아가신 분의 명함이나 혹은 망한 회사, 기세가 기울어가고 있는 사람의 명함을 지갑에 가지고 다니게 되면 그 기운이 은근하게 나에게 전달이 돼서 내 재물운과 출세운을 막히게 할 수 있습니다. 명함은 명예운과 성취운을 강하게 상징하는 것이라 재물운이 잘 담겨야 하는 지갑에 보관하는 것은 풍수적으로 적합하지 않습니다. 명함은 따로 명함 케이스를 만들어서 보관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재물운 꽉 막히게 하는 지갑에 절대 있으면 안 되는 세 번째는 고인의 사진입니다. 지갑에 돌아가신 부모님이나 소중한 사람이 사진을 넣어 다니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고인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담아 가지고 다니는 심정은 이해하지만 나의 기운에는 좋지 않다고 합니다. 특히 고인의 독사진은 영혼이 깃들 수 있어서 더욱 좋지 않게 봅니다. 지갑에는 양의 기운이 들어와야 합니다. 금전운이 양의 기운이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고인의 사진은 음의 기운을 불러들입니다. 지갑에는 살아있는 활발한 기운이 돌아야 재물운도 상승할 수 있는데 사의 기운 즉 죽은 기운이 머물게 되면 살아있는 기운과 충돌하게 되면서 생한 기운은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고인의 사진을 간직하고 싶다면 지갑이 아닌 앨범이나 파일 같은 곳에 저장해두고 보는 편이 좋습니다. 지갑에 넣고 다니면 절대 안 되는 세 가지 알아보았는데요. 그렇다면 지갑에 있으면 좋은 물건들은 없을까요? 재물운을 폭발적으로 증가시켜주는 물건과 지갑 관리 방법도 이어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지갑으로 재물운 올리는 방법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지갑에 반드시 일정 금액의 지폐를 넣어 다니세요. 요즘엔 어딜 가든 카드로 결제가 가능해서 지갑에 현금을 잘 안 가지고 다니게 되는데요. 하지만 나의 재물운을 지켜주는 것은 바로 현금입니다. 집안에서도 금고가 비어 있으면 안 되는 것처럼 지갑 역시 텅텅 비어 있으면 좋지 않습니다. 지갑에 일정 금액의 돈이 담겨 있어야 그 돈이 또 돈을 불러오고 재물운을 싹트게 도와줍니다. 그렇다고 너무 많은 액수의 지폐를 지갑에 빵빵하게 넣어 다닐 필요는 없습니다. 풍수적으로 지갑이 꽉 차 있으면 더 이상 들어갈 자리가 없어서 재물이 들어오지 못하고 나갈 일만 생길 수 있습니다.
만원권이나 5만원권 한 장 혹은 달러 한 장 정도 지갑에 넣어 다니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갑에 지폐를 넣을 때는 은행에서 신권으로 바꿔서 넣어 다니세요. 구겨지고 더러워진 돈은 이미 여러 사람의 손을 거치면서 여러 사람의 나쁜 기운이 묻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폐를 넣을 때는 인물의 머리 부분이 위로 향하지 않고 아래를 향하도록 넣어 주셔야 돈이 새어 나오지 않고 재물운을 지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지갑 속을 항상 정리해 주세요. 지갑은 돈이 머무르는 곳으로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갑을 열어보면 사용하지 않는 쿠폰, 메모장, 명함 등등 필요 없는 것들이 들어있을 텐데요. 지갑 속이 지저분하면 돈은 머무르지 않습니다. 돈은 스스로를 귀하게 대해주는 사람을 찾아가는 습성이 있으니 돈이 머물고 싶은 환경으로 잘 정리해 주세요. 세 번째, 지갑은 편하고 안락한 곳에 보관해 주세요. 여러분은 지갑을 어떻게 보관하시나요? 외출할 때 지갑을 손에 덜렁덜렁 들고 다니시진 않으신가요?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가방 속이나 외투 안주머니에 넣는 것이 좋습니다. 외출한 후 돌아와서도 가방이나 서랍 안에 넣어두세요. 간혹 장을 보고 돌아온 후에 장본 물건들과 함께 식탁 위에 올려두지는 않으신가요? 주방의 식탁에는 절대 지갑을 두어서는 안 됩니다. 주방의 육살 기운이 금전운을 태워버리기 때문인데요. 장보고 돌아오시면 습관처럼 식탁 위에 지갑을 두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는 풍수적으로 매우 좋지 못한 행위입니다. 식탁 위에는 당장 먹을 음식 이외에는 아무것도 올리지 않고 깨끗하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은 어두컴컴한 곳을 좋아하고 남들이 자기를 쳐다보는 것을 싫어해서 도망가 버리는 성질이 있으니 방안 서랍이나 화장대, 서랍 같은 곳에 넣어서 보관하세요. 네 번째, 오래 사용한 낡은 지갑은 교체해 주세요. 지갑은 2년에서 3년 정도 사용하면 재물의 기운이 다하기 때문에 오래 사용해서 낡은 지갑은 깨끗한 새 것으로 바꿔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비싸거나 브랜드 제품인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손에 쥐었을 때 착 감기고 느낌이 들어야 재물운을 내 손에 움켜쥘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마다 집 터로 맞는 기운이 다르듯이 지갑도 다 그 기운이 다를 수 있는데요. 어떤 지갑은 나와 상극으로 안 맞을 수가 있습니다.
일이 이상하게 잘 안 풀리고 재물운이 꽉 막혀서 여기저기 돈 새는 일이 생긴다면 지갑의 기운이 나와 맞지 않는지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나와 기운이 맞지 않는 지갑은 쓸만하더라도 새 지갑으로 바꿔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갑을 사용하면서 좋은 일이 많이 생기고 나와 기운이 잘 맞는다면 3년이 지나도 계속 가지고 다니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갑을 버릴 때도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지갑에는 나의 재물 기운이 머물러 있어서 내가 버린 지갑을 다른 사람이 사용한다면 나의 기운이 다른 곳으로 이동하게 되므로 함부로 버리면 안 됩니다. 지갑을 선물하는 것도 같은 이유로 내 재물 기운을 나눠주는 것이 되기 때문에 가족이나 정말 중요한 사람에게만 선물하도록 하세요. 마지막으로 재물운에 관련된 지갑 색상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빨간 지갑은 오행에서 좋지 않습니다. 오행에서 빨간색은 불의 기운이고 돈은 금의 기운이라 불이 금을 녹여버리는 상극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빨간 지갑에 돈을 넣으면 녹아버리고 사라지게 됩니다. 노란색 지갑은 금전운을 부르는 색으로 대박 아니면 쪽박이라 합니다. 주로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자금 운영에 어려움이 없는 기운이 들어오지만 월급을 받으시는 분들은 돈이 들어오는 만큼 지출도 함께 늘어나서 감당 안 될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돈을 잘 모으고 싶은 분들에게는 갈색 지갑을 추천드립니다. 돈의 안정감을 주는 색으로 저축운이 상승하며 낭비를 안 하게 된다고 합니다. 흰색이나 은색의 지갑은 정화의 기운을 품고 있는데 돈의 나쁜 기운을 정화시켜 주어 좋은 돈의 기운을 불러 모르는 역할을 해줍니다. 검정색 지갑은 물의 기운으로 재물이 고여서 나가지 못하게 하는 색입니다. 재운을 올려주고 소비를 막는 색으로 부자들이 가장 애용하는 것이 검정색 지갑입니다. 집이 깨끗하고 편안해야 오래 머무르고 싶듯이 지갑을 항상 깨끗하게 정리하고 지갑에 넣어두는 돈을 귀하게 대우해 주어야 돈이 들어와 오래도록 머무른다는 것을 알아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갑은 집안의 금고를 축소하여 내 몸에 지고 다니는 것으로 그 기운을 함께 공유하는 것이므로 다른 어떤 것보다 신경 써서 잘 관리하여 재물운 상승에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하고 유익한 영상이니 한 번 더 시청하시면서 복을 받아 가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보시면 반드시 여러분 집에 좋은 기운이 들어와 번영을 이룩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외출할 때 반드시 챙기는 물건 무엇인가요? 네, 대부분이 핸드폰과 지갑은 꼭 챙겨서 외출하실 텐데요. 요즘에는 핸드폰으로도 결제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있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많은 분들은 지갑을 챙기실 겁니다. 지갑은 풍수적으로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아주 중요한 소품인데요. 요즘 내가 재물운이 꽉 막힌 느낌이 든다면 지갑을 꼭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갑에 이 물건을 넣고 다니면 재물운이 나빠지고 기가 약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지갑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재물운이 폭발적으로 쏟아질 수도 있고 반대로 금전운이 나빠질 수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매일 사용하는 지갑에 있으면 안 되는 물건과 금전운을 폭발적으로 올려주는 지갑 풍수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금전운 올리는 방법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재물운 꽉 막히게 하는 지갑에 절대 있으면 안 되는 첫 번째는 영수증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물건을 구매한 후 지갑에 영수증을 넣어두고는 깜빡 잊은 채 계속 넣어 다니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갑에는 절대로 영수증을 보관해서는 안 됩니다. 영수증은 대표적인 버려진 기운이라 볼 수 있습니다. 지갑은 돈이 머무르고 재물운이 드나드는 중요한 곳으로 돈이 들어와야 하는 지갑에 돈이 나간 증표인 영수증을 두는 것은 빠져나간 재물운이 머물러 있는 형국과 같습니다. 영수증은 바로바로 버려주시거나 따로 보관할 곳을 마련해서 보관해 주셔야지 지갑에 두고두고 계속 가지고 다니는 것은 풍수적으로 최악의 행동인 것입니다. 습관적으로 영수증을 지갑에 넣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바로 지갑 확인하셔서 영수증이나 오래된 물건이 있다면 바로 버리시기 바랍니다. 재물은 꽉 막히게 하는 지갑에 절대 있으면 안 되는 두 번째는 명함입니다. 아마 명함을 지갑에 넣어 다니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지금 한번 지갑을 열어서 명함이 있다면 확인해 보세요. 다 기억이 나는 분들의 명함인가요? 아마 누구인지 얼굴도 기억 안 나는 사람이 명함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명함에는 작게나마 그 사람의 기운이 담기게 됩니다.
특히 이미 돌아가신 분의 명함이나 혹은 망한 회사, 기세가 기울어가고 있는 사람의 명함을 지갑에 가지고 다니게 되면 그 기운이 은근하게 나에게 전달이 돼서 내 재물운과 출세운을 막히게 할 수 있습니다. 명함은 명예운과 성취운을 강하게 상징하는 것이라 재물운이 잘 담겨야 하는 지갑에 보관하는 것은 풍수적으로 적합하지 않습니다. 명함은 따로 명함 케이스를 만들어서 보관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재물운 꽉 막히게 하는 지갑에 절대 있으면 안 되는 세 번째는 고인의 사진입니다. 지갑에 돌아가신 부모님이나 소중한 사람이 사진을 넣어 다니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고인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담아 가지고 다니는 심정은 이해하지만 나의 기운에는 좋지 않다고 합니다. 특히 고인의 독사진은 영혼이 깃들 수 있어서 더욱 좋지 않게 봅니다. 지갑에는 양의 기운이 들어와야 합니다. 금전운이 양의 기운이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고인의 사진은 음의 기운을 불러들입니다. 지갑에는 살아있는 활발한 기운이 돌아야 재물운도 상승할 수 있는데 사의 기운 즉 죽은 기운이 머물게 되면 살아있는 기운과 충돌하게 되면서 생한 기운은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고인의 사진을 간직하고 싶다면 지갑이 아닌 앨범이나 파일 같은 곳에 저장해두고 보는 편이 좋습니다. 지갑에 넣고 다니면 절대 안 되는 세 가지 알아보았는데요. 그렇다면 지갑에 있으면 좋은 물건들은 없을까요? 재물운을 폭발적으로 증가시켜주는 물건과 지갑 관리 방법도 이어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지갑으로 재물운 올리는 방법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지갑에 반드시 일정 금액의 지폐를 넣어 다니세요. 요즘엔 어딜 가든 카드로 결제가 가능해서 지갑에 현금을 잘 안 가지고 다니게 되는데요. 하지만 나의 재물운을 지켜주는 것은 바로 현금입니다. 집안에서도 금고가 비어 있으면 안 되는 것처럼 지갑 역시 텅텅 비어 있으면 좋지 않습니다. 지갑에 일정 금액의 돈이 담겨 있어야 그 돈이 또 돈을 불러오고 재물운을 싹트게 도와줍니다. 그렇다고 너무 많은 액수의 지폐를 지갑에 빵빵하게 넣어 다닐 필요는 없습니다.
풍수적으로 지갑이 꽉 차 있으면 더 이상 들어갈 자리가 없어서 재물이 들어오지 못하고 나갈 일만 생길 수 있습니다. 만원권이나 5만원권 한 장 혹은 달러 한 장 정도 지갑에 넣어 다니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갑에 지폐를 넣을 때는 은행에서 신권으로 바꿔서 넣어 다니세요. 구겨지고 더러워진 돈은 이미 여러 사람의 손을 거치면서 여러 사람의 나쁜 기운이 묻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폐를 넣을 때는 인물의 머리 부분이 위로 향하지 않고 아래를 향하도록 넣어 주셔야 돈이 새어 나오지 않고 재물운을 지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지갑 속을 항상 정리해 주세요. 지갑은 돈이 머무르는 곳으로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갑을 열어보면 사용하지 않는 쿠폰, 메모장, 명함 등등 필요 없는 것들이 들어있을 텐데요. 지갑 속이 지저분하면 돈은 머무르지 않습니다. 돈은 스스로를 귀하게 대해주는 사람을 찾아가는 습성이 있으니 돈이 머물고 싶은 환경으로 잘 정리해 주세요. 세 번째, 지갑은 편하고 안락한 곳에 보관해 주세요. 여러분은 지갑을 어떻게 보관하시나요? 외출할 때 지갑을 손에 덜렁덜렁 들고 다니시진 않으신가요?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가방 속이나 외투 안주머니에 넣는 것이 좋습니다. 외출한 후 돌아와서도 가방이나 서랍 안에 넣어두세요. 간혹 장을 보고 돌아온 후에 장본 물건들과 함께 식탁 위에 올려두지는 않으신가요? 주방의 식탁에는 절대 지갑을 두어서는 안 됩니다. 주방의 육살 기운이 금전운을 태워버리기 때문인데요. 장보고 돌아오시면 습관처럼 식탁 위에 지갑을 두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는 풍수적으로 매우 좋지 못한 행위입니다. 식탁 위에는 당장 먹을 음식 이외에는 아무것도 올리지 않고 깨끗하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은 어두컴컴한 곳을 좋아하고 남들이 자기를 쳐다보는 것을 싫어해서 도망가 버리는 성질이 있으니 방안 서랍이나 화장대 서랍 같은 곳에 넣어서 보관하세요. 네 번째, 오래 사용한 낡은 지갑은 교체해 주세요. 지갑은 2년에서 3년 정도 사용하면 재물의 기운이 다하기 때문에 오래 사용해서 낡은 지갑은 깨끗한 새 것으로 바꿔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비싸거나 브랜드 제품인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손에 쥐었을 때 착 감기고 느낌이 들어야 재물운을 내 손에 움켜쥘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마다 집 터로 맞는 기운이 다르듯이 지갑도 다 그 기운이 다를 수 있는데요. 어떤 지갑은 나와 상극으로 안 맞을 수가 있습니다. 일이 이상하게 잘 안 풀리고 재물운이 꽉 막혀서 여기저기 돈 새는 일이 생긴다면 지갑의 기운이 나와 맞지 않는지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나와 기운이 맞지 않는 지갑은 쓸만하더라도 새 지갑으로 바꿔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갑을 사용하면서 좋은 일이 많이 생기고 나와 기운이 잘 맞는다면 3년이 지나도 계속 가지고 다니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갑을 버릴 때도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지갑에는 나의 재물 기운이 머물러 있어서 내가 버린 지갑을 다른 사람이 사용한다면 나의 기운이 다른 곳으로 이동하게 되므로 함부로 버리면 안 됩니다. 지갑을 선물하는 것도 같은 이유로 내 재물 기운을 나눠주는 것이 되기 때문에 가족이나 정말 중요한 사람에게만 선물하도록 하세요. 마지막으로 재물운에 관련된 지갑 색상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빨간 지갑은 오행에서 좋지 않습니다. 오행에서 빨간색은 불의 기운이고 돈은 금의 기운이라 불이 금을 녹여버리는 상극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빨간 지갑에 돈을 넣으면 녹아버리고 사라지게 됩니다. 노란색 지갑은 금전운을 부르는 색으로 대박 아니면 쪽박이라 합니다. 주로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자금 운영에 어려움이 없는 기운이 들어오지만 월급을 받으시는 분들은 돈이 들어오는 만큼 지출도 함께 늘어나서 감당 안 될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돈을 잘 모으고 싶은 분들에게는 갈색 지갑을 추천드립니다. 돈의 안정감을 주는 색으로 저축운이 상승하며 낭비를 안 하게 된다고 합니다. 흰색이나 은색의 지갑은 정화의 기운을 품고 있는데 돈의 나쁜 기운을 정화시켜 주어 좋은 돈의 기운을 불러 모르는 역할을 해줍니다. 검정색 지갑은 물의 기운으로 재물이 고여서 나가지 못하게 하는 색입니다. 재운을 올려주고 소비를 막는 색으로 부자들이 가장 애용하는 것이 검정색 지갑입니다.
집이 깨끗하고 편안해야 오래 머무르고 싶듯이 지갑을 항상 깨끗하게 정리하고 지갑에 넣어두는 돈을 귀하게 대우해 주어야 돈이 들어와 오래도록 머무른다는 것을 알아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갑은 집안의 금고를 축소하여 내 몸에 지고 다니는 것으로 그 기운을 함께 공유하는 것이므로 다른 어떤 것보다 신경 써서 잘 관리하여 재물운 상승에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청하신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기원합니다.